자, 아 해봐. 아. 아이고, 우리 이제 씨에스 참 잘 먹는다. 엄마, 엄마. 근데 나 연운 가도 돼?
안돼 미친놈아.
뒤질려고 이 망나니 같은 창.
저기요. 저 혹시 여기가 볼라인 맞나요?
네, 그런데 왜요?
아, 그게 로밍 왔다 씨발놈아.
적 더블 킬.
하, 포켓망함 씨발. 다 내 잘못이야. 미안해 엄마.
아.
아니야, 우리 착한 아들이 무슨 죄가 있겠니. 단순히 그냥 미드 차이일 뿐이지.
에? 뭐래 갑자기 씨발. 미드 미아를 몇 번을 쳤는데.
어떠나 미아 쳤으니 정mid가 맵을 활개치고 다녀도 모르는 일이란께?
미드 밀고 있잖아. 안 보이냐?
아따, 전라인 터지건 말건 나 포탑만 밀면 이등이라게? 아주 씨발 정글이 킬 좀 줬다고 지가 초고수인 줄 알아요. 병신 같은 피즈 새끼 씨발 병신 족같은 새끼 씨발놈 존나 못하면서 미드를 씨발 그냥.
아니 씨발 그만 징징대고 warding이나 쳐봐.
야,
아니 씨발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저...
아이고 피즈 미드 왜 했는지 모르겠네.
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
로밍 갈 줄도 모르고 변명이나 찍찍 싸대고. 어휴 진짜 미드 클래스 차이.
뽀뽀뽕이다 씨발년아!
방금 패드립 친 거야? 아이고 아이고 미드가 서포 멘탈 아주 깨부수는구나.
어머니 괜찮으세요?
아이고 어머니.
피즈가 심했네.
아, 아이고 일어나 보세요.
어머니. 에휴, 그래도 패드립은 좀 심했지.
아, 어머니.
어. 솔랭은 적팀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이다.